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피드백 겸 이제 또 저희 클랜원들 좀 성장 좀 하려고 이제 좀 혼 좀 내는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감자라고 이제 호칭을 정했고, 두 번째는 제가 또 준우라고 부르고,
한 팀인데 3명인 것 같은데?
아,
세 번째 친구는 제가 이제 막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내려 내려봐야 될 듯?
일단은 뭐 가볍게 플레이 영상 보고 피드백 겸 한번
바로 가자. 바로 싸우자. 바로 싸우자 얘들아.
내가 앞쪽 라인 내리는 것 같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혼내면서 좀 욕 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불편하게 보지 말고 한
카트 좀 열어봐.
아니, 뻥.
1년 정도 같이 한 동생들이라 좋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따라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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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기.
어, 창고 한다, 창고 한다, 창고 먹어줘. 못 먹어주나? 한 놈 내 옆이네?
야, 1번 뛰어봐. 1번 뛰어봐.
어.
제발. 야, 확킬 꽂아버려. 확 꽂아버려. 서로 꽂지 말지 그냥.
<laughs> 아, 장전 소리 못 들었는데.
경쟁이 경쟁이 이번 시즌 아예 심해져.
아, 정확히 3번.
저쪽에 하나다.
우리 왜 제스처가 없어 근데?
어디 보는데? 4번 보는 거야, 다?
아, 뒤로 뺀다. 뒤로 뺀다. 하나 잡아놨다 이거. 아, 1번에 있다. 정확히 1번. 정확히 1번.
아니, 따라가지 말고 우리 오른쪽 돌아, 오른쪽 돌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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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이거 못 봐. 이거 안 돼?
오른쪽 돌아.
야, 얘네 뭐해?
다 같은데.
이거 안 해?
얘네 <laughs> 그냥 따라가고 있어, 형님.
야, 야, 창고 뒤에 살리는 중. 와, 각이 4번 이상 나왔는데 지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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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손 대버려, 너도. 똑같이. 똑같이 손 대, 그냥. 못해.
뒤에서 올 거임 이거. 발소리 들었지 감자야? 발소리 들었지? 저거 너 해줘. 나 구상 빤다.
어, 1번 뒤로 같이. 얘네도 살렸다.
그대로 아직 그대로 있어.
각 안 벌려? 못 벌려?
네, 저 지금 못해요 지금. 피킹하면 갑바 없어서 저 바로 녹아가지고.
빼도 되잖아, 빼도 되잖아. 쏴줘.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아니,
진짜.
아, 너희 다 남아.
아, 너무 답답하다.
다 남아. <laughs> 아니, 피킹하면은 갑바가 없어. 이게 맞아, 이씨. 쟤네 손대고 있을 때는 뭐 했는데.
예?
아, 그냥 완전 공짜에 다 가다 놓은 건데. 우리 팀 죽었는데 버릴 거야?
아니요.
제스처 안 주고 나 2대1 할 때 둘이서 갇혀가지고 뭐 한 거야. <laughs> 못 빠짐. 시야 볼래 그러면.
앞에 차. 아, 3번 내려봐. 내려봐. 씨. 아. 뭐 안 되나 우리 팀?
있냐?
저 지금 제 피가 지금
뭐 안 되나? 개 무서운데? 한 대만 개핀데. 형 죽을게. 아니 3번 라이딩. 아 진짜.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어.
카구팔 개새끼 저거.
아, 구마시체 하나 있고 앞에 하나 뛰잖아. 차로 박어 그냥. 아. 잘 가고.
<laughs> 네, 난
좆됐다.
야, 너네 진짜 레전드다.
<laughs> 오.
뭐 얘네 3명 아니었냐? 그치?
마지막이 좀 늦게 내린데?
아, 여기서 낚여버렸네. 앞에 있는 거 잡았고.
운전소리 못 들어.
얘네 지금 뭐해?
이제 계속 저기 있어, 형님.
근데 나 이거 가자고 브리핑 했을 텐데? <laughs> 1번에 하나 있고 가자 했는데. 와, 아니 이거 너네, 야, 너네가 이걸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니? <laughs> 야, 해저 마인드야, 해저 마인드?
<laughs>
<laughs> 아니, 교전 안 할 거야? <laughs> 이걸 언제까지 하는 거야, 이지라. <laughs> 아니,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나
다음 거 봐보자. 그래, 좀 늦을 수 있지.
봐봐, 이제 회심, 회심.
야, 샷건인데? <laughs> 아, 안전한 자리만 가는 거야? 기미상궁이야, 씨발. <laughs> 아니, 기미상궁이야? 이 뭐하다 얘 죽었지 않음 감자 아까? 아닌가?
옆에랑 보다가.
야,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자형 샷건 들고 그냥 어이 포지션은 존나 빨먹하려고 대기하면서 왜?
<laughs>
야, 뒤질 때까지 빨먹 해놓고. <laughs>
진짜.
봐봐, 막내야.
역시 막내가.
너무 아쉬워. 핑 안 보지 너네.
왜 핑을 잘 안 봐요?
아니 딱 여기서 뛰면 보이지 않아 1번이? 어디쯤 있겠구나? 정확히 찍어줬는데 나 핑 여고? 이거 찍느라고 몇 대 쳐맞았는데 내가 핑 찍으려고. 야, 핑을 안 보는 건 너무 핑계야. 근데 이거는 배그에서 제일 중요한 게 브리핑이랑 핑 찍어주는 건데. 야, 여기서 이미 다 보였을걸 여기서 1번이? 근데 열로 들어간 이유가 뭐야? 총소리가 끝라인에서 나는데? 총소리가 끝라인, 그니까 핑이 없다 쳐도 총소리가 끝라인이잖아. 형이 하나 기절시켜놨다 브리핑했고.
예, 근데 저 사운드가 설정이 돼 있는데 이게 거리 조절이 잘 안 돼가지고 소리가.
거리 조절?
<laughs> 그러니까 뭐 총을 가까이 쏘든 멀리 쏘든 비슷하게 들려가지고.
거리가
끝라인인 게 이게 안 들려? 이게 여기가?
싸불 쓰나 싸불 같은 거?
아니야. 야, 그래도 가까우고 크고 그런 거 상관없이 라인은 느껴질 거 아니야. 라인은 서라운드가 있으면 내 앞은 아니구나가 알 거 아니야. 여기 라인 반 갈랐을 때.
예.
그래, 반 갈랐을 때 여기는 아니구나 느끼지 않아? 둘 다 문제네. 사운드도 문제고 핑도 안 보고 브리핑도 안 되는 거임. 어떻게 보면은 귀가 다친 거임 이거는. 야, 여기서 일로 뛰어와서 보였잖아. 근데 요것도 핑 있었을 거 아니야. 1번 여기 사람도 있고.
예.
이게 왜 뛰어나간 거야 이게.
아, 살리라는 게 저 말하는 줄 알고 뛰어왔다가.
<laughs>
<laughs> 야, 이것도 막내야.
그냥 저기서 빠지네.
여기까지 왜? 어떻게 생각해? 지금 총만 딱 잘 쏴. 내가 지금 계속 봤거든. 총만 딱 잘 쏴. 근데 그건 칭찬해. 연습 많이 한 거니까 혼자. 이것도 문제인 거는, 아, 너도 다시 보기 보니까 너도 느껴지지. 급해서 던졌지 여기 그냥.
예, 그냥 안 보이길래 절로 간다 해가지고 그냥 막 던졌어요 그때.
<laughs> 야, 이제 살리고 있다 했는데.
<laughs>
봐봐. 야, 새끼 집 앞에 차 온다니까. 너 형 마이크 꺼놨지 개새끼야.
어, 어디야?
<laughs> 아, 너 형 마이크 꺼놨지. 아, 이 새끼 잔소리 했다고 꺼놨나 본데 마이크? 개새끼. 쟤 뭐야 이제. 아니 뭐 하시는데요. 아. 난 너 믿고 갖다 박은 건데. 봐봐 감자야, 난 널 믿었어. 피할 수 있었거든? 나 일부러 받았어 그냥. 왜냐면 우리 뒤에도 오잖아.
여기서 또 와중에 그냥 내가 하나 눕혀. 와, 감자는 일단 개병. 아, 쉽게 핀데 그냥. 아, 나 얘 때문에 피킹을 못했어. 얘 때문에. 일어나면 뒤져가지고. 와, 우리 막내는 여기까지 와서 무기 보고 있었어? 어?
구상이 H인데 J 눌러져가지고.
<laughs> 진짜 깔렁하노 씨발 이러면서. <laughs> 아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다 괜찮은데 봐봐. 아니, 교전이 딱 일어났을 때 뭘 해야 되는지 딱 머리에 그려야 되잖아.
아, 저때
너는 여기서부터 봤잖아. 여기서부터 폭격을 맞았네? 어떻게 해야겠어 여기서 그러면?
또 라이딩 긁으려고 했는데 반동이 심해서 못 잡았어요, 베린.
왼쪽으로 올려줘.
아니, 괜찮아. 이것까진 괜찮은데
왼쪽으로 조심.
왜 여기서 형을 버려? <laughs> 같이 안 해줘도 왜 버리냐고. 아, 이게 존나 석이 나간다니까 이게.
저
이건 너무 심한데 이지랄하네 개새끼. 먼 산 쳐다보고 있던 새끼가. 잘 쏘잖아 총. 그냥 멈춘 다음에 DMR이 아니었나? 총 뭐였지 막내?
드라고 베릴 거예요.
들어오고 있었지. 왜 멀리서 DMR을 넣던 거. 여기서도 너 이거 못 봤지? 얘 뛰는 거. 이거 못 봤지?
아, 저거 봤었어요, 저거.
근데 왜 여기서 Z를 막아?
당신들 하이드.
죽여달라는 거야?
어허.
상대 입장에서 너 뭐 하나 봐볼래? 와, 뭐 하는 새끼인가 할걸? <laughs> 상대 시점 얘? 얘는 안 보고 있네. 얘도 구마 같은 새끼. 봐봐. 얘 시점 봐봐. 뭐지 이 병신은. <laughs>